오. 어우, 크네.
뜯었어요.
뜯었어, 뜯었어.
돌에 빡 뜯었어요.
<laughs> 로드가 어때요? 예? 로드.
일단 고기 너무 잘 나오고요.
네.
선장님 포인트 선정 기가 막히죠. <laughs> 낚싯대는 엔에이치 코리아
낚싯대는요? <laughs> 슈터투입니다.
슈터투입니다. 아, 이 감도가 장난이 아니에요.
와. 그죠?
네, 일단 어신 전달력이 너무 좋습니다.
와, 잘한다, 잘해.
네.
벌써 한 열 마리 잡은 것 같은데.
어, 그중 잡은 것 같네요.
오, 올라온다. 와, 사이즈 괜찮다.
아, 사이즈 보통 요 정도 합니다.
아이고.
네.
Good, good.
<laughs>
올라옵니다. 칠백 그램. 딱 맞자, 칠백 그램.
어떡해, 큰일 났다, 붙었다.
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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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<laughs> 붙었다.
커, 커, 커.
아, 와, 오늘 좀 되는데요, 야간에?
아, 그러게.
<laughs>
너무 좋아, 지금.
어, 너무.